손님들이 줄 서서 먹는다는 일본 도쿄의 밀푀유 맛집, 벨기에 왕실 지정 초콜릿 매장 등 전 세계 디저트 맛집 43개 브랜드를 한 곳에서 다 만날 수 있습니다. 신세계백화점이 강남점에 국내외 유명 디저트를 한데 모은 디저트 전문관 스위트파크를 열었습니다.
세계적인 백화점 식품관을 만들기 위해서 첫 단추로서 스위트파크를 준비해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SNS 인기 브랜드뿐만 아니라 장인 정신을 갖고 있고 재료의 진정성이 있는 브랜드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MZ뿐만 아니라 전 연령을 대상으로 인기 있게 만들기 위해서
1600평 규모로 마련된 스위트파크에는 프랑스 빵집 밀레앙 등 한국에 처음 들어서는 해외 유명 맛집 1호점은 물론 전국의 빵집 순례 맛집과 디저트 매장들을 한 곳에 모았는데요. 뜨거운 인기를 끌며 오픈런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이 대대적인 식품관 리뉴얼에 나선 것은 백화점의 차세대 먹거리를 식품으로 꼽았기 때문입니다. 최근 명품 성장세가 둔화하자 단가가 낮은 F&B를 전면에 내세워 방문 고객 수와 체류 시간을 늘리려는 전략입니다. 실제로 지난 15일 오픈한 스위트파크에는 주말 동안 10만 명이 다녀갔고 디저트 부문 매출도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04%가 신장했습니다.
강남을 시작으로 다른 점포도 지금 리뉴얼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고, 두 번째로 이번 연도 하반기를 기점으로 저희 대구점도 리뉴얼을 예정하고
국내 백화점의 평균 식품 매출 비중이 13%인데 명품에 특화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은 10%가 채 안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이 국내 최대 규모의 식품관 조성 등 F&B를 강화해 눈에 띄는 매출 증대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.